또 그 사람 생각에 잠을 못 잤습니다. 내가 뭘 잘못했을까? 왜 나만 이해받지 못할까? 왜 저 사람은 날 몰라줄까? 사람 때문에 아픈 밤. 부처님은 그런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괴로움은 관계에서 오지 않고 그 관계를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에서 온다. 인간관계가 힘든 이유는 사람 자체가 문제가 아닙니다. 그 사람을 내 뜻대로 하려는 마음, 그게 괴로움을 만듭니다. 왜 날 이해 안 해줄까? 왜 내 마음을 몰라줄까? 왜 내가 원하는 대로 안 해줄까? 이 모든 괴로움은 내 뜻대로에서 시작됩니다. 부처님은 이것을 집착이라고 하셨습니다. 상대를 내 뜻대로 만들려는 마음, 그것이 집착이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가까운 친구 때문에 괴로워했습니다. 부처님, 제 친구가 저를 이해해 주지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진심인데 왜 알아주지 않을까요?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내 친구가 너를 이해해야 하느냐? 내 친구니까 당연히 이해해야 하지 않습니까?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이 집착이다. 상대가 나를 이해해야 한다는 그 마음이 괴로움을 만든다. 우리는 착각합니다. 가족이면 당연히 이해해야 하고, 친구면 당연히 알아줘야 하고, 배우자면 당연히 내 마음을 알아야 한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아무도 너를 이해할 의무는 없다. 냉정하게 들리지만 이게 진실입니다. 가족도, 친구도, 배우자도 당신을 이해할 의무는 없습니다. 이해해주면 감사한 일이고, 이해 못해줘도 당연한 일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기대를 버리는 순간 괴로움의 절반이 사라진다. 나를 이해해 주길 바랄수록 더 아픕니다. 나를 알아주길 바랄수록 더 외롭습니다. 나를 인정해 주길 바랄수록 더 초라해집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다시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아무것도 기대하지 말아야 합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기대하되 집착하지 마라. 바라되 강요하지 마라. 기대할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그게 이루어지지 않아도 괜찮아야 합니다. 바랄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상대를 바꾸려 해서는 안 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는다. 상대가 바뀌길 바라지 마세요. 상대는 상대의 속도로, 상대의 방식으로 삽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건 상대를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뿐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모래를 쥐면 손가락 사이로 빠져나가고 손을 펴면 모래는 손바닥에 머문다. 상대를 꽉 쥐려 할수록 관계는 멀어집니다. 상대를 자유롭게 놓아줄수록 오히려 가까워집니다. 집착을 내려놓으세요. 내 뜻대로 되어야 한다는 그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그러면 관계가 한결 편해집니다. 우리는 자주 비교합니다. 나는 이렇게 했는데 왜 저 사람은 안 해줄까? 나는 이만큼 주었는데 왜 저 사람은 이것밖에 안 줄까? 같은 것을 기대합니다. 같은 마음을 바랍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마다 인연의 깊이와 머무는 때가 다르다. 모든 인연은 다릅니다. 깊은 인연이 있고 얕은 인연이 있습니다. 오래 머무는 인연이 있고 잠시 스쳐가는 인연이 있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친구들과의 관계로 괴로워했습니다. 부처님, 저는 친구들에게 똑같이 대하는데 어떤 친구는 잘해주고 어떤 친구는 그렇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모든 나무가 같은 열매를 맺느냐? 아니요, 나무마다 열매가 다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도 마찬가지다. 같은 씨앗을 뿌려도 토양이 다르면 열매가 다르다. 같은 마음을 주어도 인연이 다르면 반응이 다르다. 우리는 공평을 기대합니다. 나는 이만큼 했으니 상대도 이만큼 해야 한다. 하지만 세상은 그렇게 공평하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같은 노력, 같은 마음을 기대하지 않아도 된다. 어떤 사람은 조금만 주어도 많이 돌려주고, 어떤 사람은 많이 주어도 당연하게 여깁니다. 그게 인연의 차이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비가 내릴 때 어떤 땅은 꽃을 피우고 어떤 땅은 진흙이 된다. 비는 공평하게 내렸지만 땅이 다르기 때문이다. 당신의 마음은 공평했습니다. 모두에게 똑같이 주었습니다. 하지만 받는 사람이 다르기에 결과도 다릅니다. 그건 당신 잘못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기대를 버려라. 같은 것을 돌려받으려 하지 마라. 주되 바라지 말고 베풀되 기대하지 마라. 주는 것 자체에 의미를 두세요. 돌려받는 것에 집착하지 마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같은 속도로 걷지 않는다. 어떤 사람은 빨리 걷고 어떤 사람은 천천히 걷습니다. 빠른 사람이 좋은 게 아니고 느린 사람이 나쁜 게 아닙니다. 그저 속도가 다를 뿐입니다. 당신과 보폭이 맞지 않는 사람이 있어도 그건 그 사람 잘못이 아니고 당신 잘못도 아닙니다. 그저 인연이 다를 뿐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인연은 다르다. 같기를 바라지 마라. 진심을 다해 말했는데 상대가 오해합니다. 열심히 설명했는데 상대가 이해 못합니다. 내가 뭘 잘못 말했을까? 어떻게 말했어야 했을까? 스스로를 자책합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할 일은 바르게 말하는 것이고 상대의 반응은 그의 업이다. 말은 내 것입니다. 하지만 반응은 상대의 것입니다. 아무리 바르게 말해도 상대가 오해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진심을 담아도 상대가 받아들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건 내 책임이 아닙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진심을 다해 충고했는데 상대가 화를 냈습니다. 부처님, 저는 그 사람을 위해 말했는데 오히려 원망을 듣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내 말이 진심이었느냐? 네, 진심이었습니다. 그렇다면 너의 역할은 끝났다. 상대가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는 상대의 몫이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진심을 다했으면 결과까지 책임질 필요는 없다. 우리는 결과까지 책임지려 합니다. 내 말을 듣고 상대가 달라져야 한다. 내 조언을 받아들여 상대가 행복해져야 한다. 하지만 그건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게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씨앗을 뿌리는 건 농부의 일이지만 싹을 틀지 말지는 씨앗이 결정한다. 당신은 씨앗을 뿌렸습니다. 진심을 담아 말했습니다. 그것으로 충분합니다. 싹이 트는 건 상대의 몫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상대가 제 말을 오해해도 괜찮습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괜찮은 게 아니라 어쩔 수 없는 것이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바르게 말하는 것까지다. 당신이 진심을 다했다면 그것으로 끝입니다. 상대가 이해하든 말든, 상대가 받아들이든 말든, 그건 상대의 업입니다. 당신이 책임질 일이 아닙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내 몫은 여기까지. 이 말을 기억하세요. 진심을 다했으면 더 이상 자책하지 마세요. 상대의 반응까지 통제하려 하지 마세요. 당신의 몫은 여기까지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바람이 불어도 꺾이지 않는 나무가 되라. 상대의 반응에 흔들리지 않는 마음을 가져라. 당신은 진심을 다했습니다. 바르게 말했습니다. 그것만으로 충분합니다. 누군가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그 말이 밤낮으로 떠오릅니다. 왜 저런 말을 했을까? 나한테 왜 그러는 걸까? 말이 계속 맴돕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말이 너를 아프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말에 머무는 마음이 너를 아프게 한다. 말 자체는 그냥 소리일 뿐입니다. 공기를 타고 왔다가 사라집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말을 붙잡습니다. 마음속에 담아두고 계속 되새깁니다. 그래서 아픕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누군가의 험한 말에 상처받았습니다. 부처님, 그 사람이 저한테 너무 심한 말을 했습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그 말이 지금도 너를 아프게 하느냐? 네, 계속 생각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 사람은 이미 그 말을 잊었을 것이다. 하지만 너는 그 말을 붙잡고 있다. 너를 아프게 하는 건 그 사람이 아니라 내 자신이다. 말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말을 다시 불러옵니다. 계속 생각하고, 계속 되새기고, 계속 아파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화살이 날아와 피부를 스쳤다. 첫 번째 아픔은 화살 때문이다. 하지만 두 번째 아픔은 스스로 그 화살을 살 속에 박아 넣기 때문이다. 누군가 상처 주는 말을 했습니다. 그게 첫 번째 화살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말을 계속 생각하며 스스로 두 번째 화살을 쏩니다. 세 번째, 네 번째, 다섯 번째. 스스로를 계속 찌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어떻게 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말은 지나간다. 지나가는 말은 보내준다. 말은 구름과 같습니다. 떠올랐다가 지나갑니다. 붙잡지 않으면 저절로 사라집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지나가는 말은 보내준다. 상처 주는 말이 떠올라도 붙잡지 마세요. 아, 그런 말이 떠올랐구나. 이렇게 알아차리고 보내주세요. 계속 생각하지 마세요. 계속 되새기지 마세요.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새가 하늘을 날아가도 흔적은 남지 않는다. 말도 그렇게 흔적 없이 보내라. 말은 지나갑니다.
붙잡지 않으면 상처도 지나갑니다. 부처님은 모든 것이 변한다고 하셨습니다. 만남도 머뭄도 이별도 모두 변하는 법이다. 오늘 가까운 사람이 내일 멀어질 수 있고, 오늘 이해해 주던 사람이 내일 몰라줄 수 있고, 오늘 함께하는 사람이 내일 떠날 수 있습니다. 모든 관계는 무상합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가장 친한 친구와 멀어졌습니다. 부처님, 우리는 평생 친구라고 약속했는데 왜 이렇게 됐을까요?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영원한 관계가 있느냐? 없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영원한 관계는 없다. 만나면 언젠가 헤어지고, 가까우면 언젠가 멀어진다. 그것이 무상의 법칙이다. 우리는 영원을 기대합니다. 평생 친구로 지내자. 언제까지나 함께하자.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영원히 이해받을 관계는 없다. 오늘 이해해주는 사람도 내일은 모를 수 있습니다. 오늘 함께하는 사람도 언젠가는 떠날 수 있습니다. 그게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계절이 변하듯 관계도 변한다. 봄에 핀 꽃이 가을에도 피어 있기를 바라지 마라. 봄에는 봄꽃이 피고 여름에는 여름꽃이 핍니다. 관계도 그렇습니다. 어떤 시절에는 깊은 관계였다가 다른 시절에는 멀어질 수 있습니다. 그건 자연스러운 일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그럼 어떻게 관계를 대해야 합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덜 기대하면 덜 아프다. 영원을 기대하지 마세요. 불변을 기대하지 마세요. 모든 관계는 변합니다. 그걸 받아들이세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이 또한 지나간다. 지금 가까운 사람도 언젠가 멀어질 수 있습니다. 지금 멀어진 사람도 언젠가 다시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은 변합니다. 모든 것은 지나갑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무상을 받아들이면 집착이 줄어든다. 변한다는 걸 알면 덜 붙잡게 됩니다.
지나간다는 걸 알면 덜 아파합니다. 모든 관계는 무상합니다. 부처님은 자비를 가르치셨습니다. 자비는 상대를 해치지 않는 것이며 자신을 해치지 않는 것이기도 하다. 많은 사람들이 착각합니다. 자비는 무조건 참는 것이라고. 하지만 부처님은 그렇게 가르치지 않으셨습니다. 상대를 해치지 않되 자신도 해치지 말라고 하셨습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늘 자신을 괴롭히는 사람을 계속 참았습니다. 부처님, 자비를 베풀려고 계속 참고 있는데 너무 힘듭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그 사람이 너를 해치고 있느냐? 네, 계속 상처를 줍니다. 그런데도 참고 있느냐? 네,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것은 자비가 아니라 자기 학대다. 참는 게 미덕이 아닐 때도 있다. 자비는 상대를 위하는 것이지만 자신을 해치는 것은 아닙니다. 상대가 계속 상처를 준다면 거리를 둬도 됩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불에 손을 대면 뜨겁다. 그런데도 계속 손을 대는 건 용기가 아니라 어리석음이다. 뜨거우면 손을 떼야 합니다. 아프면 거리를 둬야 합니다. 그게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하지만 거리를 두면 자비롭지 못한 게 아닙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나를 지키는 거리도 자비다. 상대를 해치지 않되 자신도 해치지 않는 것. 그게 진짜 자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선을 긋는 것도 자비다. 경계를 만들어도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됩니다. 그게 나쁜 게 아닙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강은 둑이 있어야 범람하지 않는다. 관계도 경계가 있어야 서로를 해치지 않는다. 모든 관계에는 적당한 거리가 필요합니다. 너무 가까우면 서로 상처를 줍니다. 적당히 떨어져 있어야 편안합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지키는 것이 때로는 상대를 지키는 것이다. 내가 상처받으면 언젠가 상대에게도 상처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선을 긋는 겁니다. 나를 지키기 위해. 그리고 그것이 결국 상대를 위하는 일입니다. 선을 그어도 됩니다. 거리를 둬도 됩니다. 그것도 자비입니다. 인간관계가 힘든 이유 중 하나는 혼자 있는 게 두렵기 때문입니다. 사람들이 나를 떠나면 어떡하지? 혼자 남으면 외롭지 않을까? 그래서 상처받으면서도 관계를 붙잡습니다. 부처님은 이런 사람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외로움은 고통이 아니라 집착이 잠시 쉬는 시간이다. 혼자 있는 게 나쁜 게 아닙니다. 혼자 있어야 비로소 내가 보입니다. 부처님의 제자 중 한 명이 혼자 있는 게 너무 두려웠습니다. 부처님, 사람들과 함께 있어야 안심이 됩니다. 혼자 있으면 불안합니다. 부처님은 물으셨습니다. 사람들과 함께 있으면 정말 안심이 되느냐? 제자는 잠시 생각하다가 대답했습니다. 아니요, 함께 있어도 외롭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 진짜 외로움은 혼자 있을 때가 아니라 함께 있는데도 이해받지 못할 때다. 사람들 속에 있어도 외로울 수 있습니다. 이해받지 못하면 백 명과 함께 있어도 혼자입니다. 반대로 혼자 있어도 자신과 잘 지내면 외롭지 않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 비유하셨습니다. 연꽃은 진흙 속에서도 홀로 핀다. 혼자여도 아름답다. 혼자 있어도 괜찮습니다. 혼자여도 완전합니다. 부처님의 제자가 물었습니다. 부처님, 어떻게 하면 혼자 있어도 외롭지 않을 수 있습니까? 부처님은 답하셨습니다. 자기 자신과 친구가 되라. 세상에서 가장 오래 함께할 사람은 자기 자신이다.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단 하루도 떨어지지 않는 사람. 그게 바로 자기 자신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혼자여도 나는 온전하다. 사람이 없어도 당신은 완전합니다. 관계가 없어도 당신은 가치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어도 괜찮아지는 순간 관계가 가벼워진다. 혼자 있는 게 괜찮아지면 더 이상 관계에 매달리지 않게 됩니다. 떠나는 사람을 붙잡지 않게 됩니다. 상처 주는 관계를 참지 않게 됩니다. 혼자가 되는 연습을 하세요. 혼자 있는 시간을 두려워하지 마세요. 그 시간이 진짜 당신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혼자 있을 수 있는 사람이 진정으로 함께할 수 있다. 인간관계의 고통은 당신이 약해서가 아닙니다. 너무 성실했기 때문에 옵니다. 모두를 이해하려 했고, 모두에게 맞추려 했고, 모두와 잘 지내려 했습니다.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다. 바르게만 살면 된다. 맞추지 못해도 괜찮습니다. 멀어져도 괜찮습니다. 다 이해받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당신은 충분히 잘하고 있습니다. 부처님은 이렇게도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 하지 마라. 자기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이 되라. 남에게 좋은 사람보다 자신에게 정직한 사람이 더 중요합니다. 오늘 밤 또 사람 때문에 잠 못 이루시나요? 부처님은 말씀하셨습니다. 집착이 괴로움을 만든다. 상대를 바꾸려는 마음을 잠시 내려놓으라. 말은 지나간다. 지나가는 말은 보내주라. 혼자여도 나는 온전하다. 당신은 잘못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너무 성실했을 뿐입니다. 이제 조금만 덜 애쓰세요. 모든 사람과 잘 지낼 필요는 없습니다.